샌프란시스코의 오라클 파크는 경기 시작 전부터 묘한 긴장감과 술렁임으로 가득했습니다. 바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선수가 데뷔 후 처음으로 육 번 타순에 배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주로 한 번이나 이 번 테이블 세터로 나서며 공격의 물꼬를 터주던 그였기에 감독의 파격적인 결정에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은 의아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과연 이정후가 육 번 타순에서도 자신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경기장 전체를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바람의 손자 이정후는 그 모든 우려와 의심을 단 한 번의 스윙으로 잠재웠습니다. 그것도 가장 극적인 순간에 터져나온 한 방의 홈런으로 말입니다. 그의 방망이 하나가 경기 흐름을 완전히 뒤집었고 팬들의 불안감은 순식간에 뜨거운 환호와 열광으로 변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이정후가 어떤 타순에 배치되든 팀의 승리를 이끄는 핵심 중의 핵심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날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밥 멜빈 감독은 오늘 경기를 앞두고 과감한 타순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팀 타선의 침체를 극복하고 공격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고육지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이정후를 육 번 타순에 배치하는 파격적인 결정이 있었습니다. 멜빈 감독은 경기 전 인터뷰에서 이정후는 어떤 타순에서도 자신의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재능 있는 선수다. 육 번 타순에서 더 많은 타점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이정후에 대한 깊은 신뢰와 함께 팀 공격력에 대한 고민이 엿보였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감독의 결정에 동의했던 것은 아닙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정후의 출루 능력을 활용하지 못하는 아쉬운 선택이다. 테이블 세터로서의 강점을 포기하는 것인가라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경기 시작과 동시에 모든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그는 일 회 말 첫 타석에서부터 상대 투수의 공을 날카롭게 받아쳐 안타를 만들어내며 육 번 타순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순간, 모두가 숨죽이고 지켜보던 바로 그 순간에 그의 진가가 폭발했습니다. 경기는 팽팽한 투수전으로 흘러갔습니다. 오 회까지 양 팀 모두 득점 없이 영 대 영의 살얼음판 승부가 이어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타선은 상대 선발 투수의 호투에 눌려 좀처럼 기회를 잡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답답한 흐름이 계속되자 오라클 파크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육 회 말, 샌프란시스코는 선두 타자의 안타와 볼넷으로 일 사 일, 이 루의 절호의 득점 기회를 잡았습니다. 드디어 침묵을 낼 수 있는 찬스가 온 것입니다. 이때 타석에 들어선 선수는 바로 육 번 타자 이정후였습니다. 모든 관중의 시선이 그에게로 향했습니다. 팬들은 기대를 걸면서도 한편으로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과연 이정후가 이 중요한 순간에 한 방을 터뜨려 줄 수 있을까? 상대 투수는 이정후의 약점을 파고들려는 듯 바깥쪽 변화구와 몸쪽 강속구를 섞어 던지며 끈질기게 승부했습니다. 볼카운트 이 대 이, 풀카운트 직전, 투수는 승부수를 띄우는 듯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를 던졌습니다. 많은 타자들이 속아 넘어갈 만한 절묘한 코스였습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달랐습니다. 그의 눈은 이미 투수의 다음 수를 읽고 있었고 완벽한 임팩트로 방망이를 돌렸습니다. 팅 하는 맑고 경쾌한 소리와 함께 공은 빠른 속도로 날아올랐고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오라클 파크의 우측 담장을 훌쩍 넘어갔습니다. 시즌 구 호 홈런. 그것도 주자 두 명을 모두 불러들이는 삼 점 역전 홈런이었습니다. 오라클 파크는 그야말로 광란의 도가니가 되었습니다. 경기장을 가득 메운 사만여 명의 팬들은 일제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절규하듯 환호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더그아웃은 선수들이 서로 얼싸안으며 기쁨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이정후는 홈을 밟으며 두 손을 번쩍 들어 올렸고 그의 얼굴에는 승리에 대한 강한 열망과 함께 모든 것을 쏟아부은 자의 후련함이 교차했습니다. 육 번 타순 배치에 대한 모든 우려를 단숨에 날려버린 완벽한 역전 드라마였습니다. 이 홈런은 단순히 점수를 넘어 팀의 사기를 하늘 끝까지 끌어올리는 결정타가 되었습니다. 이정후의 역전 홈런은 미국 현지 언론들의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경기 직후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인 엠엘비 닷 컴은 이정후의 홈런 소식을 메인 기사로 다루며 그의 활약을 게임 체인저라고 평가했습니다. 오늘 이정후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홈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정후 스토리의 한 페이지였습니다. 새로운 리그에 적응하며 겪는 어려움, 그리고 그를 향한 기대와 우려의 시선 속에서 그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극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육 번 타순 배치라는 감독의 도박에 가까운 결정을 그는 완벽한 한방으로 신의 한 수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야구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팬들에게 서사를 제공합니다. 이정후의 방망이에는 마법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는 야구 팬들이 꿈꾸는 모든 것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디 애슬레틱은 이정후가 단순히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드라마틱한 상황을 만들어내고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스타성을 가지고 있다고 분석한 것입니다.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에스피엔, 폭스 스포츠 등 다른 주요 언론들 역시 이정후의 영웅적인 홈런 소식을 앞다투어 보도하며 그의 타순 변화가 성공적이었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오늘 경기는 이정후를 향한 샌프란시스코 팬들의 팬심을 완전히 역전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경기 전 그의 육 번 타순 배치에 대한 우려와 의심은 역전 홈런이 터지는 순간 모두 환호와 믿음으로 변했습니다. 팬들은 이정후가 어떤 상황, 어떤 타순에서도 팀의 승리를 이끌 수 있는 진정한 해결사임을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경기 후 오라클 파크를 떠나는 팬들은 모두 이정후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그의 유니폼을 입은 팬들은 기쁨에 겨워 서로를 얼싸안았고 이정후는 우리의 영웅이다. 그가 없었다면 오늘 승리는 없었다. 는 찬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 역시 이정후의 이야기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한국 팬들 역시 이정후는 진짜 드라마를 쓰는 선수다. 역시 믿고 보는 이정후. 어떤 타순이든 이정후는 이정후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의 활약에 열광했습니다. 이정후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감독님의 믿음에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어떤 타순에 배치되든 팀 승리에 기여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라고 겸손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의 겸손함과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팬들의 사랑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정후는 이제 단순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온 재능 있는 선수를 넘어 메이저리그 전체에서 주목받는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경기력은 꾸준히 향상되고 있으며 특히 중요한 순간에 터져나오는 클러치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오늘 육 번 타순에서의 성공적인 활약은 이정후의 활용도를 더욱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이제 테이블 세터뿐만 아니라 찬스 상황에서 장타를 기대할 수 있는 중심 타자로서의 역할까지 소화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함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큰 힘이 될 것이며 남은 시즌 동안 팀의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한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정후의 야구는 단순히 숫자나 기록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마법과 같습니다. 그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오는 타구 하나하나, 바람처럼 그라운드를 가르는 질주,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센스 플레이들은 보는 이들에게 짜릿한 전율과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한 타석, 한 타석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펼쳐지며 그 안에는 승리를 향한 집념과 끊임없는 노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팬들에게 이정후의 플레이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명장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정후 선수의 다음 경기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하는 것은 우리가 함께 역사를 만들어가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바람의 손자 이정후가 메이저리그에 새겨나갈 또 다른 전설적인 순간들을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